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날의 한국 사회를 수습할 수 있는 방안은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한국 사회의 정치와 사회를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어서 어려워졌고 불안정하지요. 선진 시민의식의 선진국은 어떻게 올라섰을까요? 정치가 모든 것에 앞에 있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정치는 자국 사회의 모든 것을 계획하고 이끌어가는 것이지만 자국 사회의 모든 직종 속에서 실현하는 청렴과 투명을 선택하여 결정하고 보호하는 것이지요. 자국민의 자발적인 시민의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견제와 책임을 실천하는 건강한 시민의식이지요. 자국 사회의 모든 직종 속에서 정치의 선택으로 결정하고 실현하는 것이 아닌 현장의 청렴과 투명을 결정하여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한국 사회의 오늘날은 정치가 무엇이든지 앞에 세워놓고 있어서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청렴과 투명을 구분하지도 않고서 앞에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직종에서는 청렴과 투명이 아닌 졸부와 갑질이 모든 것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경제, 교육, 국방, 노동, 문화 등의 터전에서도 하부 조직의 수많은 계층 속에서 이루어지는 청렴과 투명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유지해주지 못하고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변질시켜 놓았습니다. 한국 사회는 왜 이렇게 변질하게 되었을까요? 그 원인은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인하여 청렴과 투명을 말하는 사람들이 쓰러졌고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거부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을 망가뜨리고 불이익을 받더라도 방임하였기 때문에 한국 사회의 청렴과 투명은 예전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지요. 전혀 다른 것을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느냐고 묻는다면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를 비교한다면 확인하고도 남지요. 한국 사회의 이십 세기가 이십일 세기의 오늘날처럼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일상적으로 겪으면서 살았습니까? 혹자는 사학법 개정, 광우병 사태, 국정농단, 검찰개혁, 비상계엄의 환경 속에서 한국민이 보여준 청렴과 투명은 무엇이었냐고 하겠지만 한국 사회에 보호받는 기반에서나 그나마 자신들의 청렴과 투명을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한국 사회에 보호받지 못하는 기반에서는 한국인의 청렴과 투명은 쓰러졌거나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입장이 반반일 수 있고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을지라도 그렇다는 것이지요.
현장에서 청렴과 투명을 실현하려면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 현실이지요. 청렴과 투명은 보호받지 못하는 험난한 과정을 극복하면서 실현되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합의가 반반이든 전혀 그렇지 않든 공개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면 청렴과 투명의 실현은 쉬워집니다. 사차원 생활의 해결도 공개적인 해법으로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으로 제시하지요. 선진 시민의식의 선진국은 현장에서 이루어놓은 청렴과 투명을 자국사회에다가 또는 자국민에다가 지속적으로 실현할 수 있도록 앞에다 놓고서 이끌어줍니다. 정치도 아니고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도 아니지요. 오직 청렴과 투명을 실현한 것으로 자국사회와 자국민 앞에 있도록 합니다. 하부 조직의 수많은 계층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직종에서 확인해 보십시오. 오늘날의 한국 사회가 어떤 사람들의 것으로 모든 것이 좌지우지하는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청렴과 투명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정치와 힘을 등에 업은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합니다. 국정운영이나 사회운영의 사람들은 그런 것으로 좌지우지되는 상황은 느껴보지도 않았다고 말하고 싶으십니까? 정치와 힘을 업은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는 당연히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의 앞에서는 좌지우지할 수 없지요. 오히려 정치와 힘에 잘 보이기 위하여 복종하는 모습을 보였을 겁니다. 한국인의 다수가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졸부와 갑질로 불공정한 세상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은 고도 갈등, 사분오열, 각자도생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을 지탱해주는 한국인의 다수가 졸부와 갑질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에 좌지우지되고 있었기에 불행한 한국 사회를 반복시켰다고 한다면 억측일까요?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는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소수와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쓰러지거나 타협하고 또는 순응하거나 동조하는 비사차원 생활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다수는 불행한 한국 사회를 반복시키고 있습니다. 혹자는 사차원 생활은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낫다고 하더라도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은 우리들의 것이 낫기 때문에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겠다고 할 수 있지요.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낫다는 사차원 생활의 해결 방안을 가지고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이 나은 우리가 앞장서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할 수 있고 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한국 사회의 모든 상황에서는 더 좋은 사람들의 것으로 실천하여서 모든 이들의 삶에 도움이 되어야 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는 할 수 없고 하여서는 안 됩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직종에서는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차지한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모든 것을 관여하고 있지요. 사차원 생활은 우리가 형편없더라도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낫다는 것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욕심과 탐욕의 환경에 얽혀있는 비사차원 생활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도 마찬가지이지요. 이왕이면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기반 속에서 청렴과 투명을 실현하는 사람들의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소윤섭의 팟캐스트나 우리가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가진 환경이 더 낫다고는 하겠지만 당신들은 견제를 하지 못합니다. 자기 진영을 견제할 수 없지요. 소윤섭의 팟캐스트나 당신들이나 자기 진영을 공과 사로 바로잡지는 못하더라도 잘못된 것에 어쩔 수 없이 동참하거나 말하지 못하는 것으로는 공과 사가 똑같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불법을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한 기반을 더 낫다고 한다면 형편없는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하는 것을 책임지게 하거나 처벌해야 한다는 것으로 견제를 실질적으로 실현해야만 공과 사는 그나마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잡지는 못하더라도 견제는 실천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정치이든 사회이든 기업이든 노동이든 국가기관이든 한국 사회의 모든 환경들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오늘날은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을 상대 진영의 견제로 모든 것을 하였다고 하여도 과언은 아닙니다. 세상 사회도 이런 환경은 비슷하지요. 하지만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국가관과 국민성이 주저앉아 버렸다면 상대 진영의 견제만 가지고는 고도갈등, 사분오열, 각자도생의 한국 사회를 반복시키거나 증가시키기만 합니다. 한국 사회의 대통령들의 불행으로도 증명해주고 있지요. 사차원 생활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 또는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이 자기 진영의 중심으로 진입하거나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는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의 기반뿐만 아니라 사회의 모든 직종에서도 비슷한 모습으로 변화했지요. 사회기강이 무너져 있다면 상대 진영이 아닌 자기 진영의 견제로 오늘날을 바꿔놓아야 합니다. 자기 진영을 바꿔놓을 수 있어야만 상대 진영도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자기 진영을 바꿔놓지 못한다면 상대 진영은 절대로 바꿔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암묵적인 환경에서는 더더욱 할 수 없기에 공개적인 환경으로 대안을 내놓고 있지요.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의 공과 사의 구분은 개인과 가정의 환경과는 비교도 안 됩니다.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은 공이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어서 자기 진영을 견제하는 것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잡아 놓아야 합니다. 사회기강이 무너져 있는 상황 속에서 자기 진영을 바로잡지 못하면 상대 진영에다가 말조차 할 수 없습니다. 자기 진영도 못하면서 상대 진영에 말하느냐는 것으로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은 그저 반복하게 됩니다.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이 이처럼 변하였다면 자국민과 구성원도 똑같은 상황으로 변하게 되지요. 한국 사회가 대통령들의 불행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상대 진영이 아닌 자기 진영을 견제하고 바로잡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